안녕하십니까, 타고난 약골입니다. 오늘은 회복 조깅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약간의 언덕 올라가고 있는데 심박수가 백이십삼이네요. 몸이 회복이 좀 늦나 봅니다. 지금 가민 시계에서 이렇게 러닝을 킬 때 러닝 버튼을 누르면 어떤 날에는 휴식일, 어떤 날에는 뭐 제한을 하잖아요. 오늘의 워크아웃. 그 워크아웃이 요즘 들어서 예전에는 별로 믿지 않고 얘가 내 컨디션을 모르나 그랬는데 요즘은 좀 믿고 있는 편인데, 항상 이게 키면 한 이틀 정도는 휴식으로 떠요. 근데 뭐 에이치알브이나 평소에도 원래 낮아요. 제가 에이치알브이가 한 삼십 정도, 평균 삼십에서 삼십오 정도 평균도 돼 있고, 안정시 심박수, 안정시 심박수도 한 오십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오늘도 오십이. 괜찮은데 제가 뭐 어딘가 컨디션이 안 좋겠죠. 그러니까 휴식일로 뜨는데, 그래서 휴식 같은 회복 조깅을 하려고 합니다. 무리하진 않을 거고, 지금 걸어도 <laughs> 백십오. 이 심박수를 제가 좀 예민하게 보는데 예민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봐도. 왜냐하면 이 건강과 직접적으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길은 이 심박수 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느끼는 컨디션 같은 것도. 그래서 평소에나 이렇게 심박수가 좀 높으니까, 운동할 때 심박수가 높으니까 운동 강도가 세나 하면서도 또 심박 백구십에서도 잘 뛰어지고, 심지어 이백까지 올라가도 잘 뛰어지니까, <laughs> 뭐 힘들지만 뛰어지니까 그게 괜찮은 건가 싶으면서도 또 나, 낮아져야 하는데 여름이 오니까 낮아지려고 어, 시간주랑 체력 훈련을 존 투에서 많이 했는데 여름이 오니까 확 또 올라갑니다. 가민 시계상 제 심박수 존 투가 백사십삼까지예요. 근데 계산을 해보면, 건달프님 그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면 존 투가 제가 백오십사더라고요. 백오십사까지 되더라고요. 약간은 안심을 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에서 백사십오 정도까지는 제 한 백오십 이하까지는 편안한 조깅이겠거니 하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회복 조깅 할 때는 당연히 조깅화 신습니다. 인빈서블런 쓰리인데요. 이게 완전 단종돼서 품절되기 전에 나이키 플래시 세일에서 이십만 원짜리를 무려 칠만 원 주고 샀습니다. 거저 샀죠. 저는 인빈서블런 원이 있었는데 너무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샀어요. 너무 좋아서 이번에 다시 샀는데 어, 좋긴 좋아요. 그런데 무슨 느낌이냐면 옛날 것도 아니지만 그런 느낌이, 옛날 느낌은 아니지만 좀 구식이 된 느낌? 이건 분명 제가 신었을 때 무난하고 좋은데 다른 것들이 좀 치고 올라왔다는 느낌? 아무리 좋은 것도 세월이 좀 지나면 구식이 되잖아요. 뭐 클래식이 될 수도 있는데 클래식이 된다 한들 기능이 엄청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러닝화가 우선 기능적으로 훌륭해야 러닝화는 좋은 거지, 무슨 조던 원이나 에어맥스 같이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먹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먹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구식이 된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지금도 좋긴 한데 제가 뭐 다른 거 많이 신고 뛰어보진 않았지만 피팅하고 걷고 살짝 뛰어본 결과 좀 구식이 된 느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알파 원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도 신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알파 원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도 신어도 좋아서 예전에 알파 원을 판매할 당시에 막 삼십 켤레, 사십 켤레를 샀다고 칩시다. 그것만 신고 싶어서. 그 지금 시대에 이제 그 알파 원을 신기에는 지금도 좋지만 다른 알파 쓰리라든지 뭐 예를 들면 뭐 푸마의 어떤 신발이라든지 아디다스라든지 그런 다른 신발들이 좋아졌기 때문에 좀 구식이 된 느낌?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게 설명이 되나 모르겠네요. 시대에 좀 맞지 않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인빈서블런은 어, 시대에 맞지 않다. 아직 신발은 좋지만 이십만 원 주고 판다 하면 안 살 것 같습니다. 그 시대에 맞지 않다라는 게 디자인, 품질 이런 것만 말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시대에 맞지 않다. 그건 제 생각에는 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는 마케팅이 있다고 봅니다. 마케팅이 안 되면 시대에 뒤떨어져요. 느낌상. 그러니까 요즘 시대는 티비, 뭐 인스타, 유튜브 이런 시대에서는 마케팅이 안 되면 시대에 뒤떨어진 듯한 느낌? 시대에 안 맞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 마케팅이라 하면 뭐 자연스럽게 워낙 품질이 좋고 독특하고 해서 뭐 말을 하지 않아도 굳이 마케팅을 안 해도 입소문으로 자연스럽게 마케팅이 되는 경우도 있고, 촌스럽지만 대놓고 마케팅하는 경우도 있고, 마케팅이 아닌 척 마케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이건 인빈서블런 이 쓰리로 봤을 때는 나이키라는 회사가 마케팅을 못하는 회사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키에서 손을 놨다. 이거 품절되기 전부터 그냥 손을 놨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뒤떨어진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야, 멋있다. 오늘도 강한 훈련 하기 하는 날이 아닌, 포인트 훈련을 하지 않는 날에는 정강이하고 고관절이 매우 매우 아프네요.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 군산에 지금 제천시청 육성팀이 와서 훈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최경선 선수를 달리는 모습을 처음 봤습니다. 처음에 못 알아봤어요. 제가 눈썰미가 좋은데 못 알아봤는 이유가 그 외국인인 줄 알았어요. 워낙 머리도 작으시고 얼굴도 작으시고 키도 크시고 뭐 유럽 선수들이나 뭐 아세파 선수 이런 선수들이 뛰는 것 같이 뛰시더라고요. 조깅인데도 불구하고 뭐 비율이 남달랐습니다. 어, 그 정도 몸과 비율이 돼야 한국에서 일 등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laughs> 선수 같아요, 선수. 확실히 그 심박수가 높아졌네요. 지금 칠 분 페이스로 달리는데 백삼십이 넘었습니다.
이게 컨디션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날씨의 영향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뭐 강한 훈련할 때야 심박수 무시하고 한다 치지만 회복 조깅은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약 한 오십오 분 정도 달렸습니다. 페이스 같은 거는 보지 않고 있고요. 그냥 달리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몸이 회복하는 속도가 느려지는 것 같아요. 안타깝지만 뭐 세월이니 어쩔 수 없죠. 생각해 보니까 십 대에는 과장 좀 보태서 내가 생각한 거보다 몸이 더 잘 움직여졌고요. 더 잘 수행했고, 이십 대 때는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딱 운동 수행 능력이 됐고요. 이십 대 말부터 삼십 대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굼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 대는 그런 거 이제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세월이라 어쩔 수 없지만 이렇게 조금이라도 젊을 때 이 하고 싶은 이 마라톤 열심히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타고난 약골이어서 회복이 느려요. 회복. 그렇게 수행하고 나면 회복이 느려. 남들보다. 그런 것 같아요.